폐암이라고 하면 담배를 많이 피는 남성의 암으로만 인식해왔는데요.
그런데 최근 보험개발원이 발표한 생명보험 통계를 보니까 여성 사망 원인 일 위가 폐암으로 나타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화면 함께 보시죠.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십 년 동안 생명보험 통계를 분석한 결과 남녀 모두 사망 원인 일 위는 암입니다. 남성은 일 위가 간암, 이 위가 폐암, 삼 위가 위암이고 여성은 폐암과 유방암, 위암 순이었습니다.
네, 특히 여성 폐암은 이천삼 년 사망 원인 사 위였는데 십 년 만에 일 위로 올라갔습니다. 여성 흡연 인구가 늘어난 것과 함께 가스레인지 등 주방 조리기구에서 나오는 유해가스에 많이 노출됐기 때문이라고 추정됩니다. 네, 이번 통계에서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자살이 급증했다는 건데요. 지난 십 년 동안 남녀 사망 원인 중 자살이 남자는 십일 위에서 사 위로, 여자는 이십육 위에서 사 위로 각각 뛰어올랐습니다.
십 년 동안 가장 많이 증가한 여자 사망 원인은 폐암, 자살, 췌장암 등의 순이었고 남자는 자살, 췌장암, 폐렴 등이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.